오늘 총회에서는 KBO 신규 회원으로 KT를 승인하였습니다.
프로야구 10구단이 수원 KT로 결성됐다는 최종 통보를 받았고 인증패를 받았습니다. 우리 115만 수원시민 그리고 1200만 경기도민께 감사 말씀드리고 함께 구단으로 참여해 주신 KT 이석채 회장님과 KT 임원분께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새해 큰 선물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경기도의 프로야구 연고팀이 희망사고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앞장서서 뛰어주신 우리 김문수 경기도지사님과 또 경기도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전북과 부영이 프로야구단 유치에 같이 동참을 하면서 저희 자신도 사실은 많은 생각을 더 했고 또 우리 프로야구의 발전을 위해서 이 KT와 수원 더 나아가서 경기도가 함께 할 수 있는 일이 뭔지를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경쟁이든 경쟁을 하다 보면은 거기에 이 애착심이 생기기도 하고 따라서 승자와 패자 간에 감정이 엇갈릴 수 있습니다. 저는 전북과 부영, 부영과 전북에 대해서 이 모든 깊이 있는 생각을 해주시게 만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또 저희가 만약 그분들 입장이었으면 얼마나 마음 아팠을까 하는 생각으로 바꾸기에 앞서서 굉장히 송구스럽고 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 이번에 이 야구라는 게 대단한 힘을 발휘한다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 이 1200만 경기도민이 그렇게 야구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 것을 저는 국외에 와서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아, 스포츠의 힘이 이렇게 위대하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그분들이 이제 실망하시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은 재미있고 정말 신나는 야구를 해드릴 수 있느냐. 그래서 야구 산업이 다른 우리나라의 모든 산업과 마찬가지로 한국에 머무는 내수용 산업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글로벌 산업으로 갈 수 있도록 야구 산업을 키울 수 있도록 저희와 수원이 어떻게 힘을 합치느냐, 또 경기도가 힘을 합치느냐, 또 국민들이 힘을 합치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깊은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스포츠 운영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작업을 시켜놨습니다. 내부에서. 그러니까 이제 별도의 회사를 만들어서 운영할 텐데 그 회사 체제는 어떻게 돼야 되고, 우리 그 지도자 층들은 지도자들은 언제쯤 구성을 해야 되고 하는 모든 것들을 연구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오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돔구장은 아시다시피 지금 말씀하신 분 말씀처럼 많은 건설비 그리고 유지관리비가 들기 때문에 이를 건설 운영하려면 이에 걸맞는 준비가 많이 필요한데, 그것은 이제 입지 조건이라든지 활용 계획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분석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원래 신축구장을 하나를 더 지으려고 했던 그 예정 부지로 지금 우리로서는 기왕이면 다목적으로 돔구장을 짓는 게 활용도 면이라든지 앞으로 균형 발전 측면에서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 돔구장 건설 문제는 결국은 우리 수원시만이 결단해가지고 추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김문수 경기도지사님께서 통큰 결단을 해주셔서 우리 경기도와 수원시가 협의해서 구체적인 플랜을 앞으로 마련할 계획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업을 인수할 때도 그 기업의 가치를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KT는 여러분 여러 기업들을 M&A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구단을 우리가 10구단 창설에 발전기금을 낼 때도 그런 점을 그 기법을 그대로 적용을 했고, 또 거기에 더해서 그동안의 야구의 발전을 위해서 선배 구단들이 사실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절대로 프리 라이더가 돼서는 안 되겠다. 우리 선배 구단들의 노력을 충실히 보상은 못 해드리지만 하여튼 그와 같은 성의는 저희들이 보여야겠다. 이런 생각에서 금액을 정했습니다. 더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확실하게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우리도 의욕을 갖는다 그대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그 욕속죽 구단이라는 우리 선배님들의 경구, 우리 선조님들의 경구를 늘 머리에 새기면서 KT가 그러나 확실히 팬들에게 재밌는 경기, 팬들이 기억하는 팀 이렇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